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06편 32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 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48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06편 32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여러분, 시편을 분류할 때 가장 전통적인 분류의 방식은 유대 랍비들에 의한 분류법입니다. 이 분류법은 모세 오경에 근거하여 시편을 5권으로 분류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모세 오경이 몇 권으로 책으로 되어 있죠? 오경이니까 5권이죠. 시편을 이렇게 5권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각 권의 마지막은 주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아멘이라는 이렇게 송영으로 끝나게끔 그렇게 구분을 지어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포함된 106편은 시편 제4권에 속합니다. 모세 오경의 창, 출, 레, 민 네 번째 책인 민수기와 이게 비교를 해놓았습니다. 시편 90편부터 106편까지 이 4권의 중심의 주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랑과 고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 화요일부터 이렇게 새벽 기도회를 드리면서 105편 말씀, 106편 말씀 이렇게 읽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됐는가, 출애굽하게 되었는가, 그리고 어떻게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는가, 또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돌이키셨는가 라고 하는 히스토리가 쭉 나열되어 있음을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시편을 이렇게 권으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주제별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제에 따라서, 그러니까 장르라고 하죠. 우리 여러분 노래에 장르가 있잖아요. 그죠? 뭐 트로트, 발라드, 재즈, 또 찬양, 국악 이런 식으로 장르가 있는 것처럼 이 시편도 이 장르에 따라서 찬양시, 경배시, 또는 묵상시, 또는 감사시, 또는 역사시, 비탄시, 저주시. 여러분 시편에도 저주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또 회개시, 탄원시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역사를 다루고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한 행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역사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탄시라고 구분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배경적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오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실 텐데, 시편은 찬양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지는 그 찬양을 글로 적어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묵상할 때 또는 시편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에 찬양에 관련된 것들을 함께 생각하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수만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성도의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과 고통소리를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므리바에서, 므리바라고도 하고 마사라고도 하는 지명으로 불리우는 곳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식수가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 모세가 반석을 쳐서 갈증을 해소한 사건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노하시게 함으로 모세에게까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사건을 되새겨 줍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가나안 민족들을 남겨둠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남은 이방인들과 통혼하고 그들의 우상에게 절하며 심지어 자기 자녀들을 이방신들에게 제물로 바치는 인신 제사까지 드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서의 거룩함과 순결함을 지켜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노하게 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셔서 이방인들의 통치와 억압을 받으며 그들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복종해야만 하게 만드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핍박과 박해 속에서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부르짖으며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여러 번 건져주십니다. 얼마나 많이 건져주시는지 여러분 셀 수도 없이 건져주십니다. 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반복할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떠한 행위나 노력이 아닌 철저하게 하나님 당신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언약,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인자하심으로 그들을 이방 나라의 압제와 굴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여 쓰러지고 넘어지며 거룩한 길을 벗어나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상 법도를 따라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징계의 회초리를 맞고 다시 회개하며 돌아오고 또 실족하여 넘어지고 죄악된 길에서 방황하며 하나님께 고통과 신음소리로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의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두 팔 벌려 안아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찬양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았지만, 그래서 그 징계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으며 신음소리를 내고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그 우리의 회개와 그 신음소리를 들으신다는 말씀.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맨날 속썩이고 망나니 짓 같은 짓을 해서 동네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고 민폐가 될 때에, 그때의 훈육과 징계 차원에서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회초리를 꺾어오게 하고 종아리에 피가 날 때까지, 터질 때까지 매질을 합니다. 눈물 콧물 짜며 잘못했다고 빌고 반성할 때야 비로소 회초리를 거두고 눈물 콧물 범벅인 아이의 얼굴을 씻기고 이불 자리에 눕게 하고 잠을 재웁니다. 자녀가 다 잠이 들고 나서도 놀란 마음과 맞은 자리에 통증에 아이가 잠을 자면서도 연신 끙끙거려요. 그때 어머니는 아이의 바지단을 걷고 약상자를 꺼내 와서 그 약상자 안에 들어있는 연고를 시퍼렇게 멍든 그 종아리에 발라주며 아이가 경기를 하지 않도록 꼭 안아 가슴에 품고 재웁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 부모님들의 사랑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에게 등을 돌릴 때 반드시 징계의 채찍을 대시겠지만 그때의 고통과 후회로 하나님께 신음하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면 사랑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잘남이나 똑똑함이 아닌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그 따스한 품으로 품으시고 안으시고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어루만지시고 싸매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찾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방 땅에서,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섞여서 살아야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이 세상의 유혹에 노출이 되어 있어요. 세상의 가치에 때로는 휩쓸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 잠깐 한눈 팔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가치와 풍조에 마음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성도로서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켜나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다는 이야기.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성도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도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또 중요한 일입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쟁취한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을 너무나도 쉽게 이방인들에게 내어줍니다. 약속의 땅을 차지했으니 더 이상 피 흘리는 전쟁을 필요로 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얼른 집 짓고 땅을 일구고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들기만을 학수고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고 더 많은 일꾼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멸하라고 하신 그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라고 하신 그 사람들을 그대로 남겨 놓았습니다. 결국에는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은 이방인들의 가증한 것들로 인해 점점 변질이 되고 타락해 갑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질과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왜 누룩 없는 빵을 먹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누룩 없는 빵, 그 맛도 없고 정말 딱딱하고 입안에 들어갔을 때 거칠거칠한 그 빵을 쓴 나물과 같이 먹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애굽에서 받은 고난과 핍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온전하게 지키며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혀에, 어디에요? 우리의 혀에, 우리의 몸에, 맛으로, 감촉으로 깊이 새겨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혓바늘이 하나만 나도요, 얼마나 괴로워요. 그렇죠? 그만큼 이 혀가 굉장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누룩 없는 빵, 얼마나 푸석푸석하고 맛이 없습니까? 드셔보셨죠? 요즘은 건강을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누룩이 없고 효모가 안 들어간 빵들을 선호한 편입니다만, 여러분 솔직히 그런 거친 빵은 우리가 먹기 힘들어요. 게다가 쓴 나물을 함께 먹었습니다. 설탕을 들이부어도 시원찮을 판에 쓴 나물과 함께 이 음식을 먹게 하는 것, 그만큼 그 음식에는 무언가 뜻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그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이 우리의 몸에 아로새겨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은 성도로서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켜나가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여러분, 찬양은 어디로 해요? 우리의 입으로 하죠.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성도의 정체성을 하나님이 어디에 각인시키셨어요? 우리의 혀에, 우리의 입에 각인시키셨어요. 찬양이 넘치는 곳에 우상에 가증한 것들이 함께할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찬양이 가득한 곳에 악한 영이 역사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찬양이 끊이지 않는 곳에 음란하고 방탕한 것들이 틈을 비집고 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찬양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하늘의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드라이브 라이센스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우리가 찬양할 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만 여기에 우리가 등을 켜지 않고 앉아 있으면 누가 누군지 분간을 쉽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좀 이따가 이제 예배를 다 마치고 기도회를 다 마치고 불을 끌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게 될 텐데 왜 우리가 불을 끕니까? 예, 내가 하는 기도 소리가 혹여나 옆에 사람한테 들려도 누군지 모르게 하려고 불을 끄는 거예요. 그리고 집중하려고 불을 끄는 겁니다. 이렇게 전등 하나만 없어도요, 예, 옆에 계신 분이 누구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스스로 거룩함과 이렇게 우리가 누구인지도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빛은 태양으로부터 출발해서 피사체에 반사된 후 빛과 색깔을 띱니다. 영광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으로부터만 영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야만, 즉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쉽게, 가장 편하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 때 앞에 있는 찬양대가 찬양할 때에 가슴이 뭉클해지는 거예요. 온몸에 신경이 삐죽삐죽 서는 겁니다. 왜요? 이분들이 찬양을 잘해서요? 찬양대가 찬양을 멋있게 불러서요? 화음을 잘 맞춰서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찬양 가운데에 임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받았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반응하는 거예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감격으로, 감사로, 환희로, 기쁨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이처럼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반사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빛날 수 없지만 태양을 받아 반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빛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받아서 반짝일 수는 있어요. 우리는 스스로 거룩함과 정결함을 가질 수는 없지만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정결함이 죄인된 나의 모든 부정한 것을 불살라버리고 깨끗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찬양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을 온 세상에 반짝일 수 있는 가장 합당한 모습입니다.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광스러운 삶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선포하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잠깐 결단과 순종의 기도를 드리실 텐데요. 우리가 찬양해야 할 세 가지 이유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고통과 고민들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 믿습니다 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고, 또 더 나아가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활짝 열고 찬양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